안녕하세요, 은혼입니다. 예, 오늘은 일월 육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십 분 정도 됐어요. 양재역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눈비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우산 챙겼는데 지금 눈인지 비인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이 비처럼 온다고 해야 될까요? 예, 아주 많이 안 왔으면 좋겠는데 이번에 진짜 눈이 좀 많이 오네요. 지금 뭐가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예. 또 오늘은 어떤 콜들을 잡게 될지. 아, 요즘 연초 치고도 콜 분위기, 콜 상황이 좀 안 좋은데 오늘도 한번, 예, 열심히 한번 타보겠습니다. 콜 대기해 볼게요. 눈이 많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아, 눈이 많이 오네요. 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사이 온다고 들었는데, 아, 많이 내리기 시작했네요. 여덟 시 삼십오 분입니다. 아, 눈이 많이 와요. 예. 되게 한방눈이, 예, 큰 눈이 내리는데 지금은 또 약간 눈이랑 비랑 같이 내리네요. 예. 그래도 기온이 그렇게 낮지가 않아가지고 바로바로 좀 녹는 것 같은데 안 쌓였으면 좋겠습니다. 아, 콜 하나 잡았어요. 예, 보여드릴게요. 서초동에서 흑석동, 예, 흑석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어제 못했던, 예, 서울 콜을 오늘 잡네요. <laughs> 흑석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예, 아홉 시 십구 분입니다. 눈이 이제 비가 됐어요. 예, 완전히 비가 돼가지고 비가 내리고 있고요. 아, 출지 이제 가가지고 이제 고객님 만나자마자 고객님께서 잘 부탁드린다고 팁으로 예, 만 원 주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팁 만 원 받고 출발했고요. 어, 이제 흑석동 왔는데 좀 고민을 했어요. 사실 여기 오면서 흑석동 이제 도착하면 어디로 갈까? 어, 인근에 일단 노량진 있죠. 노량진. 예, 노량진도 이제 수산물 시장이 크기 때문에 노량진 쪽으로 갈까? 아니면 또 비슷한 거리에 반대쪽에는 이수가 있잖아요. 이수역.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예, 좀 아는 대로 가자 해가지고 이수, 예, 이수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시간은 비슷해요. 양쪽 다 거리가 비슷해서 이수 쪽으로 버스 타고 이동해서 이수 가서 콜 좀 볼게요. 지금 버스 타러 이동하고 있고요. 네, 이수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너무 짜네요. 예, 백육십삼 분 운행에 만 육천 포인트인 거죠. <laughs> 전주 가는데 뭐 잘못 올린 거겠죠?
버스 타고 일단 이수역 왔습니다. 예, 역시 사당역 쪽에 기사님들 많이 계시고 수유동, 예, 일단 대기해 볼게요. 네, 아홉 시 사십칠 분입니다. 예, 이수역 쪽에서 대기 좀 해봤어요. 뭐 인천 가는 콜 경유해가지고 논현동 가는 콜이라 착지는 괜찮은데 단가가 좀 빠졌어요. 경유 콜이어가지고. 그래서 오케이 업돼서 오십 케이까지 올라갔는데, 예, 빠졌고요. 대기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방배동, 예, 인근이고요. 여기 이수역 인근이고, 아, 동대문 장안동, 예, 장안동 가는 콜 잡았어요. 예, 장안동 가서 이어갈게요. 열 시 이십일 분입니다. 여기 장안동 왔어요. 이쪽도 아, 착지 괜찮죠? 제가 이쪽에서도 콜 몇 번 잡았는데 이쪽도 이제 콜이 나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예, 대기해서 콜 잡아볼게요. 열 시 삼십구 분입니다. 아, 대기 좀 했어요. 예, 대기 좀 하는데, 아, 지금 뭐 눈, 비 오는 거 치고는 단가 이렇게 좋은 콜이 안 뜨는 거예요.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제가 좀 서울 콜 위주로 어저께 못 탔던, 예, 서울에서 좀 다니고 싶어가지고 좀 대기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 근데 또 눈이 또 많이 와요. 거의 그쳤다가 그치고 비로 좀 오다가 갑자기 또 눈이 많이 옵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콜을, 예, 보이시죠? 또 눈이 많이 오고 있어요. 또. 아, 일단 콜부터 보여드릴게요. 우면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뭐 우면동이 착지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지금 버스 살아있는 시간이니까 또 금방 나오잖아요. 네, 우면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열한 시 이십칠 분입니다. 여기 우면동 왔어요. 어, 다행히 우면동 그렇게 깊숙한 곳은 아니고, 저는 우면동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그쪽 있잖아요. 그 우면 그 엘에이치 뭐 사 단지 뭐 일, 이, 삼, 사 단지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우면동 그 안쪽일 줄 알았는데 안쪽까지는 아니고 양재역이 이렇게 멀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고요. 아, 그래도 우면동 오는데 시간 꽤 걸렸습니다. 동부 타고 내려와서 그거 경부 올려가지고 과천 빠지는 데 있잖아요. 예, 그쪽으로 해가지고 왔는데 눈이, 아, 출발할 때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눈이 많이 오는데 고객님께서 막 눈 오는 걸 막 동영상도 찍으시고 사진도 찍으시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눈이 많이 오다가, 아, 지금은 또 비로 바뀌었어요. 예, 비로 바뀌어가지고 아, 막 눈 오다가 비 오다가 막 계속 그러네요. 예. 다행히 기온이 이렇게 낮진 않아가지고 뭐 땅이 얼고 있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예, 눈길, 빗길 운전, 예, 더 조심해야죠. 일단 양재역 쪽 가가지고 또 콜 대기해 볼게요. 아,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 있어요. 예, 양재역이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양재역이랑 양재 시민의 숲역 있고요. 여기서 버스를 타면 요거 삼사일 번. 여기 양재역을 금방 가요. 예. 하나, 둘, 셋, 넷. 네 정거장 가면 양재역이기 때문에 또 양재역 가가지고 한번 콜 대기해 볼게요. 양재역 오자마자 요 콜 잡았습니다. 요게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업이 됐어요. 한 번 정도 예, 업돼서 잡았고 운양동 가서 예, 이어갈게요. 예, 열두 시 이십팔 분입니다. 여기 김포 운양동 왔습니다. 오래 안 걸렸고요. 아, 여기서 도착하면 어디로 갈까 좀 고민을 하면서 왔어요. 고민을 하면서 왔는데 우선 김포는 구례가 좋죠. 예, 구례, 구례역 있는 쪽이 먹자도 있고 괜찮은데 또 금요일이라서 콜 충분히 뜰만 하죠. 근데 대기가 좀 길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지금 보니까 바닥에 콜도 별로 없어요. 예. 그래서 이음버스를 타고요. 이음버스를 타고 홍대로 갈게요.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고 홍대 가는 것도 시간 꽤 걸려요. 근데 아, 여기서 대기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조금 더 안전빵으로, 예. 또 원래 오늘 서울콜을 타려고 했는데 단가가 괜찮아서 왔습니다. 김포를. <laughs> 버스 타고 홍대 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이음버스 타고 길 건너서, 예, 버스 타면요. 이음버스 타고 이렇게 홍대 갑니다. 뭐 시간은 꽤 걸려요. 예, 시간은 꽤 걸리는데 안전하게 홍대 쪽 가가지고 콜 대기할게요. 열두 시 반이네요. 홍대로 좀 안전하게 가려고 했는데요. 구례 쪽 가는 버스가 지금 바로 오네요. <laughs> 아, 그럼 시간 아낄 겸, 예, 구례로 가겠습니다. 구례 사실 좀 모험이긴 해요. 예, 물론 금요일이라서 콜이 뜨긴 하겠지만 김포 삥이 많이 뜰 거고, 아, 되도록 뭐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거나 서울로 이동하면 서울로 가는 콜이 뜨면 더 좋은데, 아, 저 오늘은 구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버스 타고 지금 구례역 가고 있는데요. 아, 한 육 점 일 킬로미터 거리에서 구래동이었어요. 법인콜로 프리콜이 한 세 개가 뜨는 거예요. 하나는 대치동, 하나는 저기 서현동인가 분당이었어요. 오만 이천 포인트. 그리고 또 하나 떠가지고 세 개가 떴는데 법인콜이었고, 거리가 좀 있고 이제 버스 타고 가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아, 못, 못 잡았습니다. 예. <laughs> 잡고 이동하면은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가지고, 물론 버스 타고 가고는 있지만 또 버스가 또 이게 이 층 버스라서 쓸 때마다 이 층에서 또 승객들이 내려와서 내리느라고 시간이 좀 더 걸려요. <laughs> 아, 좀 더 빨리 갔었으면, 예, 잡을 수도 있었을 텐데 일단 지금 콜들은 더 빠졌거든요. 아, 구래동 가서, 예, 대기해 보겠습니다.
예, 막상 오니까 콜이 또 많아요. <laughs> 아, 콜 많이 있습니다 지금. 예, 기사님들 서른여덟 분 계시고 요 콜 잡았습니다. 신림동 가는 콜이고 좀 이동하면 엔 육십일 번 버스 다니더라고요. 신림 가서 이어갈게요. 두 시 팔 분입니다. <laughs> 아, 시간이 많이 갔죠. 예. 아, 제가 티맵 내비를 쓰는데요. 요게 그 착지가, 어, 신림동에 있는 그 빌라 이름이었어요. 빌라 이름이어가지고 제가 티맵으로 찍었는데, 찍고 갔는데 가보니까 옆 동네인 거예요. 서림동인가? 예, 옆 동네에도 이제 같은 이름의 빌라가 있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이쪽으로 돌아오는데 뭐 시간이 몇 분 더 걸렸죠. 시간 좀 더 걸리는데 길이 아주 그냥 산길에다가 골목도 엄청 좁은 데로 이렇게 막 안내를 하는 거예요. 카카오 내비가. <laughs> 아, 그래가지고 아유, 아주 그냥 좁은 길에 아주, 예, 등산을, 그러니까 산길을 이렇게 운행해서 왔습니다. <laughs> 저 무슨 고개 하나를 넘었어요. 예. 아, 그래서 이제 그 엔 육십일 번, 엔 육십일 번 버스가 다니는 데로 가는데 거리가 꽤 돼요. 예, 도보로 <laughs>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되더라고요. 근데 인근엔 콜이 없고 일단 버스 타러 가면서 뭐 콜 뜨면 잡는 거고요. 버스 타러 이동하겠습니다. 예, 엔 육십일 번 버스가 또 노선이 좋죠. 강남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버스 정류장 가는 길이 경사가 많네요. <laughs> 예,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내리막입니다. 이쪽에는 이제 터널 있고 이제 차들 다니고요. 예, 전 내려가고 있어요. 예, 오른쪽은 산입니다. 좀 이따가 이 산 옆길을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신림동 이제 이렇게 안쪽 그 경사 있는 곳 들어가면은 아, 새벽 시간에 들어가면 이렇게 걸어 나와야 되죠. 예, 일단 이동합니다. 아, 등산합니다. 등산. 예, 결국 등산을 하네요. 아, 산입니다. 산. 야, 이거 에, 이쪽은 학교 같고요. 아, 이게 이 시간에 지금 갈 수, 아이고, 길이 있긴 한데 <laughs> 잠깐만요. 아, 쉽지 않네요. <laughs> 아, 일단 올라가겠습니다. 아니, 무슨 폐가체험 유튜버도 아니고 새벽에 등산을 하고 있네요. 예. 아휴, 아휴. 일단 이동합니다.
네, 이제 또 내리막인데요. 아, 뭐 그렇게 거리가 길진 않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울타리처럼 돌벽이 쌓여 있네요. 예, 내리막 경사가 심해요. 예. 제가 이런 길은 그쪽 신당동인가? 그쪽에서 거기도 이제 아파트 바로 옆에 이런 길이 있는 데가 있거든요. 이동해 본 적이 있는데 요 내리막길은 많이 미끄러울 것 같아서 계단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제가 이 산을 넘은 거예요. 지금 여기 호림박물관, 예, 옆에 이거 산길을 <laughs> 넘어왔네요. 예, 출발지는 여긴 아니었고요. 예, 좀 걸어오다가 제가 찍은 거라서, 아, 일단 이동할게요. 더 지금 구로 쪽을, 구로 쪽도 콜이 있어서 구로 쪽으로 찍어놨는데 이제 버스가 지나갔어요. 그래서 또 이게 N 버스는 배차 간격이 길잖아요. 그래서 또 빨리 오는 쪽으로 타, 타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강남 쪽 가는 엔 육십일 번 버스가 금방 오네요. 요거 타고 강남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 볼게요. 요게 사당도 지나가고 하니까 버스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네, 호림박물관 버스 정류장 왔고요. <laughs> 아, 새벽 한밤중에 갑자기 등산을 했네요. 네, 버스 이제 금방 오니까 버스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네, 두 시 사십육 분입니다. 버스 타고 가는데요. 아, 그 약간 조금 생각을 다시 했던 게, 아, 반대편에서 그냥 버스 기다렸다가 몇 정거장만 가면은 가산 디지털 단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기다리다가 그냥 가산으로 갈 걸 그랬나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가산동이랑 구로동이 그 특히 그 구로 디지털 단지, 예, 그쪽 해가지고 콜이 꽤 있더라고요. 예. 근데 어차피 버스 빨리 온 거 그냥 탄 거 강남 쪽으로 가다가 콜 잡고 내렸어요. 예, 보여드릴게요. 사당동에서 개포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개포동 가서 이어갈게요. 세 시 구 분입니다. 여기 이제 개포동, 예, 금방 왔고요. 일단 포이사거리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볼게요. 이제 네 시 되면 첫 차도 뜨기 때문에, 아, 그래도 일단, 예, 빈콜이라도 좀 뜨면 좋겠는데 뜰지 모르겠네요. 아, 그리고 거리가 이렇게 긴 건 아니었지만 등산을 했더니 다리가 아파요. <laughs> 하체 부실이네, 하체 부실. 예. 일단 포이사거리로 이동할게요. 세 시 십사 분입니다. 포이사거리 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었어요. 근데 또 그 포이사거리 쪽 말고 반대쪽으로 가면은 엠버스가 다니는데 거리가 좀 있어서 아 그냥 포이사거리 쪽으로 가자 그러고 있었는데 그 엠버스 다니는 쪽에서 콜이 하나 울렸습니다. 근데 서울 가는 콜이 아니라서 안 잡으려고 하고 있었어요. 근데 두 번 업이 됐어요. 네, 그래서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하남 풍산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풍산동 가서 이어갈게요. 세 시 오십칠 분입니다. 여기 풍산동 왔어요. 아우, 덥네요. 예. 오늘 날씨가 기온이 이렇게 안 추워가지고, 아, 근데 차를 타면 또 난방이 따뜻하게 되잖아요. 히터 틀고. 그래가지고 아, 지금 땀이 뻘뻘 납니다. 예. 원래 이쪽이 지금 여기 황산 교차로 이쪽인데, 원래 이쪽이 좀 원래는 콜이 괜찮죠. 근데 지금 시간이 너무 뭐 새벽 네 시가 다 된 시간이라 지금 콜이 없는데, 아, 그래서 사실은 아까 포이사거리 쪽에서 서울빙을 타고 싶었던 게, 서울빙 하나 타고 복귀콜 타고 올라가든가, 아니면은 큰 거 하나 타고 그냥 그쪽 가서 거기서 빙 하나 타든가, 아니면 거기서 복귀하든가 약간 그런 그림을 생각했는데, 그냥 인근에서 여기 두 번 업돼서 일단 잡고 오긴 했거든요. 근데 너무 조용하네요. 원래 이쪽도 밤 시간에는 괜찮은 곳으로 알고 있는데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황산사거리가 이쪽 건너면은 이쪽이 이제, 어, 수산물 시장처럼, 예, 뭐 수산시장이 있어요. 제가 이쪽에서 전에도 한번, 어, 분당 가는 콜 잡고 갔었는데 그때 뭐 팁도 만 원인가 이만 원 받았었는데, 아, 지금 시간에는 조용하네요. 예. 아, 여기가 제가 알기로 또 버스가 좀 늦게 나와가지고, 음, 아, 일단 빙이라도 좀 떴으면 좋겠네요. <laughs> 보니까 구삼공삼 번 버스가 네 시 오십 분 좀 안 돼서 여기 지나가요. 어, 타고 강남 가면은 다섯 시 반 전에는 떨어질 것 같고요. 요거 타고 강남 가서 복귀콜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 전에 좀 콜이 떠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시 십오 분입니다. 버스 기다리고 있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감할게요. 네, 이제 강남 버스 타고 강남 들어갈 건데, 강남 가서 밥 먹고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예, 오늘은 여기서 예, 마감하겠습니다. 예, 차계부 정리하고 마감할게요. 예, 마감하겠습니다. 예, 오늘 총 일곱 콜 탔고요. 순이익 이십이만 원 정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차비 조금 빠지겠죠. 예. 그래도 오늘 중간중간에 중간에 이제 로지 타가지고 또 연계 잘 되고 오늘 서울콜 위주로 좀 타고 싶었어요. 예. 중간에 구례, 예, 김포 구례 한번 갔다 왔는데 또 다행히 서울 오는 콜 잡았죠. 근데 등산을 해가지고 좀 힘들긴 하네요. 예. 그래도 로지 타가지고 연계도 잘 되고, 또 우면동이 양재동이랑 양재역이랑 가까운 그 우면동이어가지고 다행이었죠. 예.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렸죠. 저희 소속사에서 자차 한도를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상향 조절한 거, 예. 요 보험료가 오르는데 이 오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저희 회사에서 부담하기로 했으니까요. 예, 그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로지, 콜마너, 아이콘, 가입 문의 상담은 공일공 사이오칠 오육공공, 예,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예, 광고였고요. 예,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laughs> 아, 좀 한 콜 정도 더 타고 싶었는데 여기 황산교차로 지금 시간대는 조용하네요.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